자, 이거 삼 번 같은 거 보면은 자, 이제 얘가 원이래.
네.
얘도 원이지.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아는 원은 아니지.
네.
우리가 아는 원으로 좀 이제 만들어주는 거야.
네.
그렇게 했을 때 얘를 완전 제곱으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한 덩이 하나 보이고 있고 y 플러스 이의 제곱 한 덩이 보이고 있네.
네. 네. 네.
근데 얘를 실질적으로 만들 때는 마이너스 일 하나 빠져야 되는 거고 얘를 하나 만들 때는 마이너스 사가 하나 빠져야 되는 거지.
네. 네.
근데 얘랑 일을 더해주니까 이 일이랑 이건 사라지는 거고 얘는 우측으로 넘어가면서 사라고 쓸 수 있겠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왼쪽에서 말하고자 하는 원은 어떤 원이라는 거야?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에 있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라는 거야.
네.
얘도 똑같이 해보는 건데 어, 여기 x제곱이랑 사 엑스가 또 보이고 있네.
네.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고 쓸 거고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쓸 거지.
네.
그러면 똑같이 마이너스 사가 두 번 빠져야 되니까 a랑 더하면서 왼쪽으로 넘겨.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a라고 쓰면 되겠네. 되나?
네.
그러면 여기서 얘네들의 관계를 보게 되면 한 놈은 직선이, 아니 직선이 아니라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일 이에 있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고 얘가 또 어떤 원인데, 응?
네.
어떤 원인데 이 원이랑 두 원은 뭐래?
네.
얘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래.
네.
근데 대칭인 관계에 있으려면 예를 들어서 이 원을 이 직선을 주- 이제 축으로 종이접기 하면 여기 딱 찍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게 얘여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일단 둘의 반지름은 어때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a 값은 얘는 사여야 되는 거야. 되나?
네.
어, 사가 아니지. a가 사니까 요 놈의 반지름은 똑같이 이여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얘가 사, 이, 이 반지름이 이이기 위해서 a 값이 사인 거지. 되나?
네.
그랬을 때 이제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이 직선이 지금 bx 더하기 씨와이는 일이잖아.
네.
되나?
네.
그러면 얘는 씨와이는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x 더하기 일인 거지.
네.
그러면 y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c분의 b x 더하기 일은 어, 이렇게 된다. 되나? 아, c분의 일 이렇게.
네. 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얘인 거지.
네.
그럼 여기서 c랑 어, b, c랑 b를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결정을 할 거냐면
네.
이 직선에 대해서 두 원은 지금 대칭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이 점이랑 이 점을 잇는 기울기는 이 직선의 기울기랑 서로 무슨 관계에 있어야 돼? 수직인 관계에 놓여 있어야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이 두 중심과 중심의 중점은 이 직선 위에 점이어야겠지. 이 두 가지 사실을 이용해서 이제 답을 내겠다는 거야.
네.
그러면 어, 이 놈의 중심은 아까 전에 뭐였냐면 일, 마이너스 이였지.
네.
그리고 이 두 번째 원의 중심은 지금 마이너스 이, 이지.
네.
그러면 이 두 점을 잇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x가 얼마만큼 증가했어? 얘를 시점, 얘를 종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x는 어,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한 거고 y는 사만큼 증가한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네.
네.
근데 이 직선의 기울기랑 이 직선의 기울기를 곱하게 되면 얘네들은 서로 수직 관계에 놓여져 있는 거라 그랬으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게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이제 어떤 관계를 찾을 수 있냐면 사 비는 마이너스 삼 씨라는 이제 관계를 좀 하나 얻을 수가 있는 거지.
네.
자, 두 번째, 이 두 점의 중점은 누구 위의 점? 이 직선 위의 점이어야 되는 거야. 근데 두 점의 중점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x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 어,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네.
그리고 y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게 되면 영이네. 이 점이 이 직선 위의 점이어야 하니까 대입을 해볼 수가 있겠지.
네.
그러면 영은 어떤 관계를 얻어? 마이너스 c분의 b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더하기 c분의 일인 거잖아.
네.
근데 이 계산을 좀 해보면 어, 이 씨분의 b는 어, 마이너스 c분의 일이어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양변에 c를 곱하면 얘 사라지는 거고 b는 뭐라는 걸 얻어? 마이너스 이라는 걸 얻는 거야.
음.
그럼 b가 마이너스 이니까 c는 뭐가 되는 거야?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삼인 거지. 그러니까 c는 삼분의 팔인 거네.
음.
아까 a는 뭐였냐면 사였지.
네.
a는 사니까 얘네들 다 더하면 이에다가 삼분의 팔 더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삼분의 십사, 삼분의 십사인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